지금 보시는 주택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요. 적당한 크기의 아담한 단독주택으로 상태도 괜찮아 보이는 주택이 감정가가 5억 2천대에 감정이 되었는데 두 번이나 유찰이 되어 2억 5천대까지 떨어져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경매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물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으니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주택이 위치한 현장으로 가는 중인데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아담한 크기의 단독주택과 토지입니다. 저는 지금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로 가는 중입니다. 주택이 위치한 곳이 경춘선 마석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저는 지금 마석 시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곳은 산자락 아래에 택지를 조성한 단독주택으로 주택으로 가는 주위는 아파트 단지와 단독주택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입니다. 이제 주택에 거의 도착을 했는데 지금 이 도로는 경사도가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상당히 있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고 차에서 내려 주택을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주택이 위치한 위치부터 살펴보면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소재하는 주택으로 주택 남서측으로 서울 강동구가 위치하고 있고 자동차로 강동구까지는 약 1시간 정도의 거리로 서울에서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한 주택으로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경춘선 마석역 북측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마석역까지는 약 5분 정도 거리이고 우측으로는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주택 우측으로는 송라산이 위치한 지역으로 남측으로는 화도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주택 주변으로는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조금 더 확대해보면 나홀로 주택이 아닌 전원주택단지 초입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기는 하나 자차가 없으면 불편한 지역입니다. 제가 조금 전 이쪽 도로에서 이렇게 주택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부분은 경사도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주택은 2013년 4월 13일 준공된 주택인데 준공된 지 12년 정도 된 주택으로 건물의 외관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편으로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지붕 2층 건물로서 외벽은 치장벽돌과 판넬, 화강석 치장 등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도배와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이중 창호입니다. 주택 옥상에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세 부담은 줄여줄 것으로 보이고 주택의 급배수 및 위생설비와 난방설비 등 기본적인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위는 이렇게 되고 현관을 기준으로 주택의 향은 서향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부분이 경사도가 심한 부분입니다. 주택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보면 마당에는 잔디도 예쁘게 심어져 있고 토지 경계로 철제 펜스가 잘 쳐져 있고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제시외 기역 렉산 지붕 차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차양 밑으로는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 상태가 양호해 보입니다. 여기는 제시외 니은 판넬조의 창고입니다. 주택 정면 서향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여기에 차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이 있고 이쪽으로는 경사도로 인해 석축을 쌓아 대지 평탄화 작업을 하였고 이쪽 계단을 통해 주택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주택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보면 여기가 주택으로 들어가는 현관이고 1층과 2층 거실이고 데크입니다. 주택 외부를 살펴봤으니 내부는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살펴보겠는데 아직까지 대박경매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줄 알고 주택 평면도를 보시면 주택 1층의 면적은 20.24평으로 방 하나와 거실, 주방과 욕실, 보일러실로 구성이 되었고 주택 외부 우측으로 제시외 차양이 있고 뒤쪽으로는 판넬조의 창고가 있고 여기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면 2층의 면적은 19.92평으로 2층은 방 2개와 거실과 욕실, 데크로 구성된 주택으로 주택의 총 면적은 40.16평입니다. 토지를 살펴보면 토지는 이런 모양으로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5-12번지 한필지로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105.88평입니다. 진입도로인 5-6번지도 현 경매 소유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등기부 등본과 토지건물 감정평가 명세표를 보시면 3,043만 2천원에 감정된 진입도로인 5-6번지는 이번 경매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도로 지분에 대해서는 소유자와 잘 협의하여 매입하는 방안을 강구해야겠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입니다. 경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타경 4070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지원에서 2025년 4월 10일 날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5-12번지이고 부동산 강제경매로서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 면적은 105.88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제시외 건물을 포함해서 54.63평으로 감정가가 5억 2,427만 8,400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면서 4월 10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2억 5,689만 7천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경매지에 나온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임차인 김모 씨가 임차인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데 대항력이 없어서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는 없겠습니다. 경매주택 주변으로 실거래된 사례를 살펴보면 경매주택의 위치는 여기이고 참고로 경매주택은 2013년 4월에 준공된 주택이고 토지가 106평가량 되고 건물이 54평이고 4월 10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2억 5,689만 7천 원이라는 점 감안하시고 주변 실거래 사례를 살펴보겠는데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2014년 12월부터 23년 6월까지 경매주택 주변으로 5건의 실거래 사례가 보이는데 최근에 거래된 몇 가지 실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묵현리 5-5번지에 위치한 2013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인 23년 2월 달에 대지가 106평, 연면적 49평이 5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묵현리 5-31번지에 위치한 2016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23년 6월 달에 대지가 96평, 연면적 42평이 4억 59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묵현리 5-13번지에 위치한 2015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2015년 12월 달에 대지가 58평, 연면적 29평이 2억 4,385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매주택은 감정가가 5억 2,427만 8,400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면서 4월 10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2억 5,689만 7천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준공된 지 12년 정도 된 주택의 외관 상태가 상당히 양호해 보이고 마당도 잘 가꿔져 있는 주택으로 보입니다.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도 없는 물건으로 앞에서 설명드린 진입도로인 묵현리 5-6번지 도로 지분을 소유자와 잘 협의하여 매입을 한다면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요즘 같은 부동산 불황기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소 감정가가 높지 않았나 싶은데 두 번 유찰된 현재가는 적당한 가격으로 보여지는 물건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생각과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경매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최신 경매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